그레이 세대를 위한 그레이트한 문화 공간. 한 언론사에서 그레이 세대가 원하는 아지트에 대한 설문조사를 진행했는데요. 응답자의 61.5%가 문화 공간을 뽑았다고 합니다. 이처럼 문화를 즐기는 그레이 세대는 해마다 늘어나고 있지만 젊은 세대에 비해 그들만의 공간이 부족한 게 사실이죠. 문화 공간이 필요한 전국의 그레이님들, 지금부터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그레이 세대를 위한 첫 번째 문화 공간, 서울시 50플러스 재단에서 운영하는 50플러스 캠퍼스입니다. 50플러스 캠퍼스는 만 50세부터 64세까지의 그레이 세대를 위한 복합 공간인데요. 교육부터 일자리 및 창업, 여가와 문화활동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50세 이후 새로운 일과 삶을 설계할 수 있도록 다양한 맞춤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요리, 춤, 공예 등 직접 경험하고 실습해 볼 수 있는 문화예술 분야의 강의들도 마련돼 있죠. 프로그램이 끝난 후에도 마음 맞는 사람끼리 커뮤니티 활동을 이어간다면 3개월 활동비로 약 50만 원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자, 뿐만 아니라 50플러스 캠퍼스에는 영화를 보는 시설과 서재, 정원 등도 마련돼 있어 그레이 세대들의 아지트로 딱 맞는 곳입니다. 현재 서울 내 4곳이 운영 중이며 앞으로 더 늘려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수강생은 1년에 2번, 1학기와 2학기로 나눠 모집한다고 하고요. 수강을 원하는 그레이님들은 서울시 50플러스 포털 홈페이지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배우면 나이가 없죠. 삶의 전환점을 맞은 그레이님들, 50플러스 캠퍼스의 문을 두드려 보세요. 다음 소개해드릴 곳은 라키 거리입니다. 그레이 세대가 즐겁고 기쁜 거리란 뜻이죠. 탑골공원 북문에서 낙원상가로 이어지는 약 100m의 구간에 서울시가 조성한 거리입니다. 그레이 세대를 위한 공간답게 간판의 글자가 다른 곳보다 1.5배 정도 크고요. 물건을 사지 않아도 물이나 화장실을 제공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그레이 맞춤 서비스를 제공하는 상냥한 가게가 11곳이 있습니다. 이발 4,000원, 염색 5,000원이라는 파격가의 이발관도 눈에 띄고요. 뜨끈한 국밥 한 그릇을 단돈 2,000원에 맛볼 수도 있습니다. 추억의 LP 선율과 함께 술 한 잔을 기울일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100m 남짓의 거리에 그레이 세대가 즐길 수 있는 음식점부터 극장, 악기 교실 등의 다양한 문화시설들이 모여 있으니 취향에 맞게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대구로 넘어가 볼게요. 그레이 세대를 위한 카페, 태평살롱입니다. 대구의 중구 노인복지관에 위치한 태평살롱은 누구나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문턱 없는 공간으로 조성되어 있는데요. 복지관에서 바리스타 자격증을 수료한 그레이님들의 자원봉사 형태로 운영됩니다. 음료 가격도 1,000원에서 2,000원으로 부담 없는 수준인데요. 이곳은 그레이 세대들의 문화 공유 공간이기도 합니다.
요리, 뜨개질, 채소 가꾸기 등의 취미를 함께 어울려 즐기기도 하고요. 공연, 전시, 공개 강좌 등이 진행되며 신그레이 문화를 선도하는 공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죠. 앞으로 태평살롱 2호점, 3호점도 계획 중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문화생활하면 떠오르는 곳, 바로 영화관인데요. 서울 종로구에 위치한 그레이 전용 영화관은 그레이들의 hot place로 알려져 있죠. 이 영화관에서는 만 55세 이상이면 단돈 2,000원에 추억의 영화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그레이 전용 영화관은 서울 서대문, 인천, 경기도 안산, 충남 천안, 대구, 부산 등 전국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19로 인해 문화시설 이용을 자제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우리 그레이님들이 마음껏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오길 바랍니다. 그때까지 집에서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그레이들의 문화공간, 저희 청춘시대TV 오케이쇼를 시청하시면서 즐거운 문화생활 하세요. 식탁 위 안전지킴이 식품안전나라. 오늘 소개해드릴 애플리케이션은요, 바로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운영하는 식품안전나라입니다. 얼마 전 중국에서 배추를 대량으로 절이는 영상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공개되면서 소비자들을 큰 충격에 빠뜨렸죠. 이후 중국산 김치에 대한 불매뿐 아니라 식품 안전 전반에 대한 불안감이 팽배해졌는데요. 이런 불안 속에서 언제 어디서나 다양한 식품 안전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식품안전나라에 접속하면 빨간 박스에 이런 식품 드시지 마세요라는 문구가 눈에 띄는데요. 이곳을 클릭해보면 판매가 중지된 회수식품 목록이 쭉 보입니다. 생활 속에서 접했던 식품들도 눈에 띄는 것 같고요. 생각보다 굉장히 많네요. 이 중 하나를 클릭해보면 제품에 관한 자세한 정보와 함께 판매 중단 및 회수 조치된 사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식품의 정보를 찾기 어려울 때는 제품 검색 바로가기 카테고리를 이용하면 됩니다. 제품명을 적고 검색하면 이렇게 쉽게 조회할 수 있습니다. 우리 동네 식품 안전 정보도 확인 가능한데요. 현 지도에서 업체 검색 체크 또는 직접 업체명을 입력하고 검색을 누릅니다. 우리 동네 음식점의 위치와 위생 점검 결과, 행정 처분 정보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밖에도 국내외 부적합 식품들과 알면 도움이 되는 생활 밀착형 정보들도 제공하고 있고요. 불량식품 신고도 직접 할 수 있습니다. 식탁 위 안전지킴이 식품안전나라 꼭 검색해보세요.